최초의 더블유 유닛을 설치하거나 교체한 이후에 정상적인 사용을 위해서는 반드시 Absolute Encoder Reset을 거쳐야 합니다. 작업에 앞서 더블유 유닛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회전하는 두 축이 조합돼서 위치 이동하는 단일 유닛으로 보시면 됩니다. 각 회전축은 B축, bending축과 T축, turning축으로 구성되며 사양별로 동작 가능한 각도 범위가 다릅니다. 또한 운영 자세 및 모먼트 하중 중심에 따른 영향으로 부하 토크의 발생 시 허용 관성 모먼트 및 속도, 가감 속도에 제한을 받습니다. 때문에 최초 teaching 작업 이전에 카탈로그상의 스펙 사항과 매뉴얼의 안내사항을 참조하여 적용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먼저 Absolute Reset 실시 이전 준비사항 첫 번째로 파라미터 데이터의 백업을 권장드립니다. SEL 계열 Controller의 데이터 백업 관련돼서 궁금하신 경우 아이에이코리아 유튜브 채널 내부의 재생 목록 중 PC소프트웨어 SEL 계열 Controller 항목에서 PC 접속 소프트웨어 사용 방법 관련 내용을 참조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Absolute Reset 실시 이전 준비사항 두 번째로 더블유 유닛의 케이블 연결 상태를 확인합니다. 일반적인 기준으로 Controller에서 접속되는 순서를 보면 B축이 축번호 일로, T축은 축번호 이로 Controller에 접속됩니다. B축과 T축의 구분이 어려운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확인 방법이 있습니다. B축, bending축은 회전 반경이 최대 백오 도까지이며 T축, turning축은 회전 반경이 삼백육십 도입니다. 단 사양에 따라 축 번호 및 접속 순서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PC 접속 소프트웨어를 통해 파라미터 정보를 확인한 후 Absolute Encoder Reset 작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일 축과 이 축의 케이블 순서를 바꿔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Controller 전원이 꺼진 상태로 작업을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준비사항 세 번째로 더블유 유닛의 외부 기구부를 제거하여 축의 동작 반경을 확보합니다. 사진과 같이 기구부를 모두 제거한 상태에서 각 축의 회전 반경에 영향이 없는 상태로 시작합니다. 원래는 화살표에 보이는 홀에 Absolute Reset을 위한 전용 지그를 장착하는 과정이 있으나 전용 지그가 없는 경우를 가정하여 제작된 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전용 지그를 사용하지 않고 Absolute Reset 작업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최초 출하 시 기준좌표에 대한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포지션 데이터를 재설정하는 방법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더블유 유닛의 Absolute Reset을 위한 사전 준비가 끝났다면 PC 소프트웨어에 접속하고 메인 메뉴에서 Controller, Absolute Reset 항목을 선택합니다. Absolute Reset을 실시하는 B축이 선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시작 버튼을 누른 후에 경고 화면이 표시되면 예를 눌러서 넘어갑니다. 이때 각 축 jog 이동으로 축 연결 상태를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순서는 창에서 안내하는 차례대로 조건을 만듭니다. 먼저 비상정지 스위치를 누르거나 또는 시스템 커넥터 분리로 강제 emergency 상태를 만듭니다. 그 다음 컨트롤러의 브레이크 스위치를 release 상태로 바꿉니다. 더블유 유닛을 손으로 움직여서 사진의 방향처럼 직각 자세로 만듭니다. 이때 만약 전용 지그가 있는 경우 장착하면 됩니다. 이때 꺾이는 방향이 반대가 되지 않는지 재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컨트롤러의 브레이크 스위치를 normal 상태로 복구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앞서 걸어놨던 비상정지 상태를 해제합니다. 비상 스위치를 해제하거나 시스템 커넥터를 다시 장착하면 됩니다. 전용 지그가 장착된 경우에는 제거한 후에 진행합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X마크를 눌러서 종료합니다. 컨트롤러가 재시작하면 소프트웨어의 재접속이 진행되고 이 과정에서 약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접속이 완료되면 포지션 데이터 창을 다시 엽니다.
수동 jog 동작으로 전체 유효 반경 내에 동작이 가능한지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확인한 후에 작업을 종료합니다. 이상 WU 유닛에서의 Absolute Reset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